안녕하세요, 태양난원의 제가 오늘은요 춘란 종자목들을 갖고 왔습니다. 상작은 아니고요, 그냥 종자 저렴하게 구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었고요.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좋고 싼 거는 없기 때문에 가격 저렴하면서도 상태 적당한 것들로 갖고 왔습니다. 그냥 조그만한 것들 춘란 키우시는 분들이나 시작하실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었고요. 상태를 엄청 그 신경 쓰시거나 작품을 찾으시는 분들은 다른 영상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요즘 매일 춘란 안 올린다고 뭐라고 하셔가지고 춘란 한번 올리는 거니까요. 작고 이쁜 춘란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중투나 호피 작은 것들 갖고 왔으니까요. 이미 좋은 종자 있으신 분들은 구매를 딱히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열 가지고요. 처음부터 한번 다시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중투입니다. 맨 뒤쪽은 포함을 안 했고요. 전진 두 쪽으로다가 아주 이쁘게 자란 중투입니다. 뿌린 부실한데요. 신화가 잘 나와 있는 상태고요. 가격도 저렴하니까 한번 이쁘게 키워보세요. 그 두 번째 중투입니다. 입변으로 기부가 아주 곱게 쏟아 있고요. 색감도 이쁘고 참 가격도 이쁜 착한 친구입니다. 세 번째 사피는 상당히 크고 상태가 좋습니다. 뭐 뒤쪽 입장이 탄 거고요. 전진쪽은 탄 입장 없이 깨끗한 난초입니다. 사피 키우시는 분은 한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격도 쌉니다. 무늬 완전 서반으로 이쁘게 나온 호피반인데요. 그 중국이나 일본 거랑 다르게 무늬가 확실히 한국 것처럼 서반 무늬가 짙게 든 그런 개체입니다. 신화도 하나 달려 있고요. 그리고 완전 입변복륜 남산관처럼 이쁘게 길러진 난초입니다. 녹음 복륜인 것 같고요. 입변 복륜 좋아하시는 분들은 남산관 대용으로 하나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단엽처럼 이쁘게 자란 녹음 복륜입니다. 남산관 대신에 하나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노구는 뿌리가 둘 다 좋습니다. 그리고 약간 운무령 닮은 그런 호피반인데요. 키는 좀 작지만 서반이 상당히 이쁘게 나온 개체입니다. 호피가 단절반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. 이렇게 서반식으로 나온 것들은 한국 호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냥 종자목 하실 분은 저렴이 구입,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신화도 붙어 있네요.
정읍에서 산채에 출발한 그런 아주 이쁜 중투입니다. 산채 쪽 그대로 남아 있고요. 산채 돼가지고 뒤쪽 뿌리는 많이 없지만 전진쪽이 신뿌리 내리고 있고 배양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상태의 수준입니다. 기부가 완전히 서 있는 그런 호피반입니다. 이 난초도 일본 난초와는 다르게 이렇게 서반이 아주 이쁘게 들었죠. 산채 쪽 벌브는 다 녹아 없어졌고요. 신화 이렇게 뿌리 잘 내리고 신화도 달려있는 그런 난초입니다. 저렴한 가격에 한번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건 뭐 사실 배양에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. 뿌리도 좋고 신화도 달려있는 그런 호중투입니다. 뒤쪽은 아예 계산도 안 했고요. 전진 한쪽만 이렇게 이쁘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약간 명명품 세보 느낌도 나는데요. 그래도 환엽중투 중에서는 이 정도면 녹도 많이 차있고 호가 상당히 이쁜 개체 같습니다. 뿌리도 좋고요. 신화도 달려 있습니다. 뭐 사실 오늘 올린 난초들은요, 그냥 저렴하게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격을 합리적인 가격선에서 제가 공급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었고요. 이런 사실 저렴한 종자목들은 지금 사실 구하기도 어렵고 이제 산에서는 볼 수가 없는 그런 난초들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입하실 생각이 있으시면은 저렴하게 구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엔 더욱더 좋은 난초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